뭐 재밌는 거야?
저기 좀 봐봐.
뭔데, 뭔데?
저것 좀 봐, 완전.
어, 야, 저거. 헐, 대박. 야, 야, 불났어. 어, 어떡해? 일일구 fireman 도와줘요!
아니 이런, 불이 났구나. 너희들 괜찮니?
네.
좋아, 일단 불부터 꺼야겠군. 소화물질 발사! 얘들아, 갑자기 불이 나서 많이 놀랬지?
네.
네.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
다 제 잘못이에요. 모르고 그만 젖은 수건을.
그래, 무심코 한 행동이 큰 화재가 될 수 있어. 그러니까 조심 또 조심해야 돼.
네.
불이 났을 때 일일구에 먼저 전화해야 한다는 거 알고 있지?
네.
네.
정확한 장소를 알려줘야 해요.
그래, 맞아. 우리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?
네.
네.
일일구 안전기지로 이동!
오, 안전기지로 이동!
불은 음식을 데워주고 집을 따뜻하게 해주는 고마운 거지만 잘못 사용할 땐 모든 걸 태워버리는 무서운 불로 변할 수 있어.
우와.
우와.
자, 이제 아까 불이 난 상황부터 자세히 살펴볼까?
네.
화재가 났을 땐 천장에서 화재 감지기가 불이 난 것을 감지하고 복도에 있는 경종에서 요란한 소리가 나면서 불이 났음을 알려주지. 또 천장에 달려있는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와 불을 끄려고도 해.
불이 났을 땐 가장 먼저 일일구에 전화해야 해요.
그래, 맞아. 불이 났을 경우엔 주위에 불이 난 사실을 크게 알리고 신고를 할 땐 불이 난 장소를 정확하게 주소를 얘기해줘야 해. 그래야 소방관 아저씨들이 신속하게 올 수 있거든.
불이 나면 연기가 보이고 눈이 따갑거나 무엇인가 타는 냄새가 나고 피부에 뜨거움을 느끼게 돼. 그리고 이 연기는 우리 몸에 해롭기 때문에 가능한 코와 입으로 들어오게 해서는 안 돼. 연기가 보이면 몸을 낮게 숙이고 젖은 수건으로 입과 코를 막고 한 손으로는 벽을 짚어 밖으로 나가도록 해야 돼. 승강기가 아닌 비상계단으로 이동하는 것도 꼭 기억해. 이런 대피 동작을 익숙하게 할 때까지 연습을 자주 하면 좋겠지? 화재가 나면 당황하고 다급해지기 때문에 평소에 항상 화재에 대비해야 돼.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하는 걸 잊지 말고 가정에 하나 이상의 소화기를 둬서 부모님과 함께 사용법을 기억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. 그리고 가족과 함께 화재 안전 점검표를 만들어 보거나 대피 계획을 연습해 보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되지.
우리 집에 소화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봐야겠어요. 난 엄마랑 같이 화재 안전 점검표 만들어 볼래요.
어때요? 이제 불이 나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피할 수 있겠죠? 하지만 그 전에 불이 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. 알겠죠? 좋아요. 대한민국이 안전한 그날까지! 파이어맨!